잘 봐, 착해야. 그러면 네가 느낌이 좋았다는 거를 내가 한번 설명해볼게. 잘 들어봐. 네가 아침에 자고 있는데 꿈을 꿨어. 꿈에서 일곱, 일곱, 일곱 난장이 중에 네가 한 명인 거야. 그래서 일곱 난장인데 어, 백설공주한테 존나 깬 꿈을, 그 꿈을 꿔서 깼어. 근데 눈을 딱 떴는데 우연히 시계를 봤는데 일곱 시 칠 분 칠 초인 거야. 느낌이 존나 좋잖아. 어, 그래가지고 편의점에 갔는데 어, 빅세븐이랑 컵라면이 할인하고 있어. 네가 그래서 그걸 칠백 원 주고 사 먹었어. 나왔어. 느낌이 존나 좋잖아. 근데 갑자기 버스가 칠백칠십 번 버스가 오는 거야. 저거다. 탔어. 칠백칠십 번 탔어. 근데 칠백칠십 번 종점이 경마장이야. 오! 씨! 오늘 날의 날이야. 느낌 존나 좋잖아. 때마침 네가 거기 은행에 돈을 찾는데 네 전 재산이 칠백칠십만 원 있는 거야. 그럼 넌 어떻게 생각했어? 느낌 존나 좋잖아. 그래, 이거야. 그럼 어떡할 거야? 어떡할 거냐고. 어? 그럼 너가 어? 칠 번 말에다가 칠십, 칠백칠십 베팅 하는 거야, 아닌 거야? 얘기해봐. 맞잖아. 칠백칠십에 베팅 하잖아. 그러면 너는 그날의 느낌이 너무 좋으니까 어? 칠 번에다가 칠백칠십 풀 베팅 할 거 아니냐고. 형 말이 달라? 맞잖아. 아니 봐봐. 느낌이 좋다며. 너 느낌이 좋잖아. 아침부터 칠칠칠 세븐 세븐 계속 타고 왔잖아. 그럼 너는 거기서 칠 번 말에 칠백칠십 다 가지? 그럼 네가 칠 번 말에 칠백칠십 다 갔어. 느낌 존나 좋잖아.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그 말이 칠 등 하는 거야. 족밥 되는 거야. 느낌이 그런 거야. 느낌 믿지 말라고. 느낌 받으면 좋다고. 그 말이 칠 번 하는 게 느낌 따라가다 그 말이 칠 번 하는 거야. 칠백칠십 번 타고 저기 어제 저승 가는 거야. 그러니까 느낌 믿지 말라고 형이 지금 얘기해 준 거야. 아, 느낌 좋아하는데 씨발, 야, 칠 등 한 것도 내 느낌, 내 느낌 따라간 거잖아. 칠 등 한 것도 어쨌든 내 느낌 따라가서 칠 등 한 거 아니야. 그치? 느끼는 건 삼십 분 느낀 거 같은 삼 분 만에 싼 거랑 똑같은 말 아니야. 이뽕이가 이해가 빠르네. 그러니까 느낌 따라가지 마.